자, 오늘은 포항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벽천카 정비에 왔고요. 벽천카센터 셀프 손세차도 하시고요. 한국자동차 진단보증협회 성능 상태 검사장입니다. 네, 지금 스타렉스 작업하고 계시고요. 뭐 귀찮아서 안 하셨던 차들인데 지금 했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으시네요. 차가 했고, 지금 오늘 제일 중요한 거 말씀드린 거는 저는 가압을 주입할 때 가압을 안 쓴다는 거. 가압을 냉각 주입이 될 때 차가 끌고 들어가는데 가압을 하게 되면 물론 빠르긴 합니다. 근데 어쨌든 빼고 들어갔을 때 순환되는 시간을 줘야 하니 굳이 빨리 넣어서 무조건 좋을 건 없다는 거예요. 물론 빨리 넣어서 좋은 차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는 선택에 의해서 하시면 되고요. 하시면 되고요. 여기는 포항의 벽천카 정비입니다. 이제 냉각수는 이제 포항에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벽천카 정비 세차도 지금 밖에서 하고 계시고요. 감사합니다.